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비씨뉴스입니다. 평택시기자단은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연탄 나눔 봉사를 이어오고 있는데요. 올해도 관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. 평택시기자단이 일 일 평택시 서정북로에 위치한 취약계층 가정을 방문해 연탄을 전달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를 실시했습니다.
아직, 아직도 그 이렇게 연탄을 떼서 겨울을 이렇게 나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그 연탄 떼시는 분들이 보통 그 복지 사각지대에 놓이신 분들이어서 어, 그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집중하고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거기 있습니다.
이날 봉사활동에는 주한 미팔군 장병들과 적십자 평택지회, 삼성전자, 그리고 광고물협회 등 쉰여 명이 함께했습니다.
I hope, I hope this is a, is a, is a symbol and, and help the community stay warm in this cold winter. And it's a, it's a representation of the, the community and being together with the Rock and the, and the U S together.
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봉사자들은 따뜻한 온기가 담긴 연탄을 한 장 한 장 정성스럽게 전달했습니다.
우리 평택시기자단 협의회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이 연탄 봉사 참 뜻깊은 것 같습니다. 이 뜻깊은 날이 늘 겨울 내내 따뜻하고 할 수 있도록 저 역시 열심히 뒷바라지하고 늘 따뜻한 온정으로 다가가겠습니다.
이날 평택시기자단이 후원한 오백 장의 연탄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 한 가구에 전달됐습니다.
연탄을 많이 도와줘서 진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이 말밖에 못합니다. 겨울에 뜨시게 잘 떼고 있습니다.
한편 평택시기자단은 이천십육 년부터 관내 취약계층 가정이 따뜻한 동절기를 보낼 수 있도록 올해로 팔 년째 꾸준히 연탄 나눔 봉사를 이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봉사 실천에 앞장설 예정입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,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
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일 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
오산이 시민의 바람을 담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. 도시의 풍요로움을 담아 경제가 살아 숨쉬고 시민의 즐거움과 자긍심을 담아 복합문화도시로 성장합니다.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람이 미래의 행복이 되는 도시. 오산.